자, 그럼 우리 다시 출발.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 우리 청치마 입으신 분 괜찮아요? 치마인 것 같은데? 아, 그냥 편안하게 튀겨도 상관이 없어. 헉, 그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출발할게요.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우리 출발. 자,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몸풀기는 이렇게 살짝 살짝 만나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 노란 머리들이 있는 우리 이쪽 먼저. 거기 우리 회색 아가씨 머리 안 감으신 거죠? <laughs> 아, 좀 놀이기구 타러 오는데 좀 머리 좀 감고 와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어? 아, 진짜 저러니 남친이 안 생기지. 아, 좀 가꾸미고 좀 가꾸고 좀 그래야 좀 노력도 해야 남친이 생기지. 어? 어, 나이도 되게 어려 보이는데 몇 살이에요? 스무 살? 딱 스무 살? 아, 좀 빨리 좀 만들어. 언제까지 너 쟤랑 같이 데이트할 거야? 곧 있으면 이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쟤랑 크리스마스 보낼 거야? 그럼 머리도 감고 좀 화장도 좀 하고 이쁘게 입고 와야지. 맨날 월미도에 다들 이렇게 추리닝만 입고 오는 거야. 짜증나게 진짜. 어, 야, 이러면 서울 사람들이 자꾸 여기 와서 물어봐. 약수터 어딨냐고. 그러지 마. 아, 월미도 보기 겁나 좋은데요. 어, 여기는 일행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일행이죠? 네, 어, 우리 네 분? 아, 여기 전부 다 일행이에요? 아가씨 두 명에 남자가 여섯 명이야? 야, 이 아가씨들이 욕심도 많네. 어? <laughs> 어, 죄송하지만 총각들 남으면 두 명만 빌려줄래요? 저기 머리 안 감은 애들, 불쌍한 애들 두 명 있는데, 어? 어, 좀 두 명만 빌려주세요. 저 어떻게 불쌍해서. 아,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요. 어, 안 되면 혹시 나이 많은 사람도 괜찮으면 옆에 우리 그 도토리 머리한 홍아 한 명 있는데 그쪽이라도 어떻게 안 될까? 어? <laughs> 자, 우리 여기 두 분들. 어, 우리 문 옆에 우리 베이지색 자켓 입으신 분 혹시 겨드랑이 냄새에 취한 건 아니시죠? 어, 그죠? 어, 야, 앞에 보고 양팔 벌려서 잡으셔야 돼요. 그렇게 앉아 계시면 어, 얼굴 뒤에 쇠에 부딪히면 얼굴 다치세요. 어, 빨리 앞에 보고 양팔 벌려서 잡으세요. 자, 우리 치마 아가씨는 패스. 아, 내가 진짜 차마 이 치마는 못 이기겠다 내가. 아. 자, 우리 여기도 넘어가고. 자, 우리 여기 언니들도 자, 이렇게 살짝. 아, 나 여기 언니들은 나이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중딩들이 입는 돌핀 바지를 입고 댕기네. 아, 세상에. 그 중딩들한테 삥 뜯기면 어떡하려고 저런 걸 입고 다녀. 그냥 큰일 날라고 그냥. 어?
거기 우리 헤어밴드 언니 뭐 이렇게 혼자 이렇게 시끄러워요. 뭐라 그런지 나한테 얘기해요. 나한테. <laughs> 아, 왜? 아, 못 하시겠어요 혹시? 그, 아, 아, 튕기지 말라고요? 아, 이건 개인 택시가 아닌데? 아, 그죠? <laughs> 아, 혹시 경로 우대를 받아야 될 만한 나이신가요? 아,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제가 또 천천히 해드려야지. 천천히 해드릴게. 괜히 나이 많은데 쓰러지면 어떡해. 어? 아직 시집도 못 간 것 같은데. 어? <laughs> 자, 힘내세요. 우리 여기 언니들은 살살, 나머지는 세게. 언니들은 살살, <laughs> 나머지는 세게. 어? <laughs> 어떻게 우리 머리띠 언니 마음에 들어요? 요, 정, 요 정도면 괜찮아요? 요 정도? 어? <laughs> 자, 우리 좀 더 세게 갑니다. 뒤에들 꼭꼭 잡으시고요. 강도를 조금 더 높여서. 자, 그럼 아, 나 이 아가씨가 남자가 여섯 명이나 있는데 친구 다리를 잡고 이러고 있네. 그 놔줘요. 이게 무슨 족발도 아니고 그 왜 남의 다리는 잡고. 아, 놔요. 그 총각들 많잖아요 거기. 어? 어, 야, 그래. 그 총각 바지를 벗겨버려. 그래. 어? 아니 좀 바지 벗기면, 오, 야, 뭐야. 야, 이 친구 사이리더니, 오, 야, 여기 흥미진진한데, 어? 야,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둘이 발전 좀 하겠는데? 어? 어이, 총각. 야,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그 언니 좀 적극적으로 만들어줄게. 그래. 야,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언니, 그 안으로 들어가 버려. 그렇지. 야, 지금 자세 좋아. 어? <laughs> 이 사람들이 말이야. 둘이 친구라면서 이 거짓말했어, 그냥. 어? <laughs> 어, 빨리 올라오세요. 아니, 좀 잘 좀 챙겨봐요. 그 아가씨들이라고 해봐요. 거기 두 명밖에 없는데. 어? 자, 우리 여기 우리 바람막이 언니는 천천히 해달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요, 요, 요 정도면 괜찮아요? 요 정도? 아, 요, 아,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 알겠어요. 어? 뭐 일단 우리 옆에 여기 커플도 데이트 해야 되니까 여기 한 번만 튀겨줄게요. 어? 아, 나 이 아가씨들이 왜 또 신발 갖고 둘이 싸우고 있어? 아니, 왜 신발 갖고 둘이 싸워요? 그냥 네 친구 건데 그걸 왜 뺏으려고? 아니, 지 것도 있으면서 남의 신발을 왜 뺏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야, 야, 저 신발로 싸대기 때리면 겁나 웃기겠는데, 어? <laughs> 야, 그래, 둘이 그냥 맞짱 떠. 그래, 나도 몰라 이제. 야, 그거 뺏는 사람이 임자 아니겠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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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남의 남친을 덮쳐요? 어머, 이 아가씨들이 큰일 난 아가씨들이네. <laughs> 아니, 거기 청바지 언니 남자친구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 맞는데 말리셨어야지. 그 언니들이 덮치는데 가만, 하기사 언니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네요. 그죠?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노란머리 우리 추리닝 두 명 만나러 왔어요. 아, 고생이 많아요. 자, 우리 여기 노란머리들도 만나야 되니까 어, 힘내 우리 노란머리들. 어? 어, 시간 남으면 그 옆에 핑크색 오빠 되게 귀엽게 타는데 그 오빠 좀 한 번만 봐줘. 어, 어, 봐봐. 어, 옆에 완전 귀엽게 타잖아.
아, 나 이 베이지색 자켓 언니 얼굴을 한 번을 못 봐. 이게 귀신이야 사람이야 도대체. 아, 좀 머리카락 좀 치워봐요. 얼굴을 확인해야 대화를 할 거 아니야. <laughs> 야, 일로 와. 고개 숙이고 가만히 있어. 아주 그냥 머리카락으로 그냥 싸대기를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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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laughs> 아니 언니들은 또 왜 둘이 싸워요? 아직 안 끝났나 봐 이 언니들. 어? 일로 와요. 이왕 시작된 거. 야, 바닥에서 둘이 싸워 그냥 둘이. 그래. 야, 거기서 프로레슬링을 하든 뭘 하든 알아서 해 그냥. 어? <laughs> 야, 오, 야, 야, 친구 뒤집었어. 어? <laughs> 자, 우리 여기까지 이렇게 한 분 한번 만나드렸고요. 우리 여기서 삼십 초만 빠르게 쉬었다가 정리하자고요.
자, 빨리빨리 올라와서 앉으세요. 네.
자, 호흡들 잡으세요. 우리 이제 빠르게 두 바퀴 더 갑니다. 우리 다음에 좀 사람 좀 없을 때 좀 만나면 안 될까요? 아, 아, 사람 없을 때 만나면 완전 좋은데. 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야 어제 오늘. 자, 힘들내세요. 이제 우리 마무리 정리하러 갑니다. 자, 마지막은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자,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대화할 시간이 없어요. 자, 이렇게 빨리빨리 날려드려야 되니까 조금만 이해 좀 해주시고요. 아, 나 저 아가씨 저 체크남방 언니 다리 또 잡았네 그냥. 어? 자, 우리 이제 마지막이니까 자, 우리 이쪽에 우리 치마 언니도 한번 튀겨줘야지. 또 안 튀기면 삐질라. 우리 치마 언니 다음에 바지 입고 와요. 알았죠? 어, 그럼 내가 더 많이 튀겨줄게. 미안해. 어? 자, 우리 이쪽에 우리 노란머리 아가씨들도 다음에 야 풀메 좀 해. 풀메. 아우 좀 부탁이야 좀. 아, 아우. 어 그래 그냥 그 핑크 오빠한테 그냥 가버려. 그래. 어? 야 얼마나 듬직해. 그 오빠 옆에 딱 붙어있어 그냥. 거기 우리 핑크 오라버니. 야 제가 엉, 엉아를 지금 의자왕을 만들었어요. 그 여자가 네 명씩이나 가는데 거기서 지금 그러고 있어. 어 그렇지. 야 핑크 엉아 잡았어. 그렇지. 야 그렇지 잡았어. 야 다 가져. 너 다 네 거야. 제발 다 가져가 얘네. 어? 아 우리 핑크 엉아 다 놓쳤네. 아 네 명씩이나 보내줬는데 그냥. 어? 자, 우리 여기 총각들도 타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했다고. 자, 아무쪼록 만나서 대단히 반가웠고요. 자, 다들 코로나들 조심하시고 마스크 착용 꼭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우리 요번엔 우리 이쪽에 반바지 언니들도 수고하셨죠요. 어떻게 요 정도면 할만하셨죠? 원래 이거보다 더 세게 해야 되는데 우리 주황색 언니 딱 봐도 세게 타는 사람인데 아 우리 회색 반바지 언니 때문에 그냥 세게 하지를 못했어 그냥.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이쪽에 아가씨들도 수고들 많이들 했다고. 이 언니들 또 저기 하얀색 언니 또 괴롭히고 있네. <laughs> 아 언니 체급에는 그 뒤에 있는 사람이 많다고요. 우리 하얀 언니는 괴롭히면 안 돼. 죽겠네 그냥. 저러다 죽겠어 그냥. 야 이게 무슨 놀이기구야 이게. 지금 화보 촬영이지 이게. 화보 촬영이지 이게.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 여기까지. 자, 타시느라고 고생들 대단히들 많이들 하셨고요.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들 함께들 하시고요. 자, 우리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즐거운 하루들 함께들 하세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 자, 자, 여러분 편안한 시간들 함께 하세요. 자, 우리 출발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사람이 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몸풀기는 당연히 없습니다. 어디 보자. 그럼 우리 처음 시작이니까 자, 이렇게 살짝 살짝. 아, 여기 또 우리 급식들 다섯 명 또 모여있네. 아, 아이 무슨 빅뱅들도 아니고. 아니 그냥 이럴 거면 피씨방 가지 왜. 야, 일로 와. 너 지금 라이터 챙겼어. 야, 일로 와. 감히 고기 라이터를 챙겨? 어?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저기요. 어어어, 이 아가씨들이. 어, 야, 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그 밑에 내려가면 야, 급식애들 다섯 명 있어. 야, 걔네 좀 어떻게 좀 해결 좀. 아니 뭐 이렇게 정신이 없어 이번에. 어? <laughs> 아, 좀 진정 좀 해봐요. 이 사람 여기가 무슨 클럽인 줄 알아 이것들이. 어? <laughs> 야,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우, 정신없어 죽겠어. 아, 얘 검은색 얘 뭔데 여기서 춤추고 있는 거야 혼자. 어? <laughs> 근데 뭔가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야, 검정색. 어, 얘 되게 멀쩡하게 생겼는데, 어, 얘 왜 이러지? 아, 이런 거 좀 집에 가서 하면 안 돼? 어? <laughs> 거기 우리 총각들 빨리 올라와. 아우, 깜짝이야. 아, 뭐 이렇게 사람들이 갑자기 우르르 떨어지는 거야. 깜짝 놀랐네 그냥. 자, 우리 처음 시작은. 아니 어쨌든 나 여기 우리 가디건 만나고 싶은데, 어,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요. 가디건 안녕. 어, 어쩜 이렇게 귀여워. 아우. 그 미안한데 혹시 잃어버린 동생이 있지 않아? 어, 없어? 동생? 어, 너 뒤에 봐봐. 뒤에 너랑 비슷한 애 하나 있는데. 어, 어, 쟤 봐봐. 어, 쟤 완전 귀엽지? 저, 어, 저 모가지 없는 거 봐. 어, 귀여워. <laughs> 어, 봐봐. 뒤에 네 동생 같, 왜? 아니야? 아닌데 아마 봐도 동생 같은데. 거기 우리 남학생 몇 살이에요? 어? 몇 살, 몇 살? 지금 미안한데 눈 뜨고 있는 거지? 아, 눈 다 뜬 거야 그게? 아, 귀여워. <laughs> 뭐, 누구랑 왔어요? 옆에? 어, 누나? 아, 옆에 누나야? <laughs> 아니 애들 밥을 이렇게 불공평하게 먹였어. 아, 진짜 엄마 아빠 너무했네. 어? 아니 동생한테 이렇게 많이 먹이고 누나는 아예 안 먹였나 보네. 어? 우리 동생 몇 살이에요? 손가락으로 얘기 좀 해줄래? 몇 살? 열네 살? 열세 살? 열네 살? 열네 살? 열, 열세 살? <laughs> 어, 야, 어떡해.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야, 이 정도면 학교 대장해야지. 이 정도. 어우, 야, 저 허벅지 봐봐, 야. 야, 저 맞으면 죽겠는데, 어?
야, 앞만 봐도 저 가디건이랑 아, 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야, 너 일로 와봐. 옆에 딱 붙어봐. 걔 옆에. 야, 아, 얘 two shot 그림이 완전 야, 니네 남매라고 지금 둘이. 어? 아, 야, 부인하지 마. 야, 엄마한테 집에 가서 빨리 물어봐. 어? 자, 우리 문 옆에 우리 여기 커플도 이렇게 살짝. 아, 나 여기 또 축구 선수들이 있네. 얘들 또 신났네 아주 그냥. 어? 야, 아니 발차기를 이렇게 해. <laughs> 아니 좀 살살 좀 타 얘들아. 아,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아, 얘들이 이렇게 지랄 발광을 해 아주 그냥. 어? 아, 얘 나이키 어디 문제 있는 거 아니니 얘? 어, 얘 괜찮은 거지 얘? 아, 나 얘 튀겨도 되나? 어? 우리 나이키 빨리 올라와서 앉아봐 빨리. 야, 너 바지 너무 땡겨 입은 거 아니야? 바지 조금만 내려 입어. 어, 바지 똥꼬에 끼면 안 빠지겠죠. 거기 중학생이니 여학생? 중학생이야 중학생? 아우 좀 살살 좀 타. 아, 얼굴도 귀엽게 깜찍하게 생겼는데. 아, 얘 어디 진짜 어디 문제 있나 봐 몸에. 어? <laughs> 아저씨가 미안해. 어? 어, 거기서 혼자 놀아. 말 안 시킬게. 미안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laughs> 아, 나 여기 문제 있는 애 또 있네 여기. 어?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문제 있는 애들이 많아. 야, 남들이 보면 여기 진짜 정신병원인 줄 알겠어. 정신병원인 줄 알겠어. 아, 이게 무슨 놀이기구야. 이게 정신병원이지. 야, 걔 옷은 왜 벗겨? <laughs> 아우 정신없어 죽겠네 이것들이 아주 그냥. 어? 자, 빨리빨리들 올라와서 앉아봐. 어이 총각 너 괜찮아? 어, 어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어, 좀 진정 좀 해. 야, 남자가 이렇게 힘이 없으면 어떡해. 아, 야, 니네가 이렇게 힘이 없으니까 여자가 없는 거야. 이 바보 같은 것들아. 아이 바보들 진짜. 어, 오, 요. 아이 형이 해주고 싶은데 너 너무 다리가 짧아서 안 돼. 어? <laughs> 아이 loser 같은 거. 에휴. 어? <laughs> 딱 보니까 키도 백오십삼밖에 안 돼 보이는구만. <laughs> 자, 우리 좀 더 세게 합니다. 자, 힘들 내시고요. 아우, 어, 야, 이번에 미친 사람이 너, 아우, 야, 쟤 나이키지, 어떡하냐. <laughs> 야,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우, 아이씨, 너 때문에 무서워서, 야, 튀기지를 못하겠어, 무서워서. 자, 여러분도 한번 한번 만나야 되니까. 어, 여기 문 옆에, 우리 여기 네 분 만나, 아, 거기 우리 청바지에 하얀 티. 너 왜 자꾸 우리 회색 괴롭혀? 어? 어? 우리 회색 괴롭히면 안 될 것 같은데 자꾸 우리 회색을 괴롭히네. 어? <laughs> 아, 나, 야, 작업을 하려면 뭔마 좀 멋있게 좀 작업을 해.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어? 야, 그래갖고 어디 옆에 그 이쁜 애들 만날 수 있겠니, 니네? 이렇게 힘이 없는데? 아, 이 불쌍한 것들 진짜. 어? <laughs> 야, 얘 좀 데리고 가, 얘 바닥에서 절하고 있는 애, 얘. 어? <laughs> 야, 추석 아직 멀었어. 다음 주야, 엄마. 다음 주 아직 멀었어. 어, 키만 커갖고 짜증나. <laughs> 자, 힘들어서요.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들어갑니다. 자, 다음 바퀴는 두 바퀴고요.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 아, 나 저 열세 살 만나고 싶은데. 아, 아 요번에 날라다니는 애들이 너무 많아. 아, 아. 야, 어이, 검정색, 너 뭐 하고 있어? 너 지금 그 여, 야, 옆에 여자친구, 야, 야, 너 전화번호 받, 받는 거 아니지 지금? 야, 야, 요거 봐라, 요거. 야, 요거, 이거 선수네, 요거. 은근슬쩍 전화번호 받고 있네, 지가 꺼내서. 어? <laughs> 야, 어이, 청바지, 저런 애 만나는 거 아니야. 저 봐봐, 어디 저런 힘없는 애를 만날라 그래. 어? 그냥 거기 바닥에서, 어, 바닥에서 같이 놀아, 같이, 같이. 어? <laughs> 아, 어, 나 큰일 났어, 이번에. 어, 진짜 정말 미친 애들 너무 많아. 이것들은 이제 세트로 미쳤네, 아주. <laughs> 야, 남들이 보면 어디 홍수난 줄 알겠어, 얘들아. 어? 야, 빨리빨리들 올라와서 앉아. 어, 얼른, 얼른. 어, 어, 빨리빨리 자기 자리 원위치. 야, 좀 살살 좀 타. 너네 그러다 다치겠어. 여기 남학생. 어, 일로 빨리 내려와, 일로. 어, 거기 형아랑 지금 누나랑 지금 데이트 중이잖아. 나와, 엄마. 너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너 나와, 빨리. 그거 빨리 내려가. 그 총각이랑 지금 둘이 잘 되고 있는데, 야, 어? 어? 야, 저 봐봐, 지금. 야, 저 뭔가 오가고 있다고. <laughs> 자, 우리 이쪽에 우리 노란머리랑 우리 여기도 만나러 왔어요. 아, 나 여기 만날라 했더니 나이키도 여기 있었네. 아, 넌 왜 여기 있는 거야? 좀 다른 사람 좀 만나자, 좀. <laughs> 어, 야, 진짜 쟤는 신경 쓰지 말고 만나야지. 우리 열세 살 아저씨 너 만나러 왔어. 너 만나려고 진짜 너무 힘들게 돌아왔어. 한 번만 딱 떨어뜨릴게, 알았지? 어, 우리 준비하시고 우리 열세 살 떨어지세요. 하나, 둘, 뿅! 어? <laughs> 어, 어, 귀여워. 어, 우리 열세 살, 어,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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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 엉한테 까불면 안 돼, 야. <laughs> 야, 그 엉아들 니네 무섭겠잖아. 이러면 안 돼, 거기가 있으면. 어, 그냥 우리 여기 가디건 이 누나 옆에 있지 그랬어. 이 누나 옆이 제일 안전한데. 어? 자, 우리 여기 총각 다섯 분도 자, 타느라고 고생들 많았다고. 얘들아, 제발 부탁인데 니네 피씨방 가서 이러면 안 되겠니? 어? 아, 진짜 소환사의 협곡이 그립다, 진짜. 아, 나 진짜 마음 아파 죽겠어. 아니, 애들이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나도 모르겠다. 이제 그냥 다 떨어뜨려야지. 어, 지들이 알아서 놀겠지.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 우리 귀요미 우리 열세 살 수고 많았죠? 어, 떨어져 떨어져. 어, 그냥 바닥에 앉아있어. 어, 넌 그게 제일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지 마. 어, 서 있으면 위험해. 어, 앉아 앉아. 거기 가만히 귀여워. 야, 우리 열세 살한테 까불지 마. 이게 어디 우리 열세 살한테 까불어 까불기를. <laughs> 야, 다 들어가. 우리 열세 살이 이제 주무셔야 돼. 피곤해. 어, 자자. 어, 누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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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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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누나 나왔어 여기. 어? <laughs> 자, 우리 마지막이니까 우리 이렇게 자, 다 같이 타시느라고 고생들 많이들 하셨다고. 자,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우리 탈승쪽 반대쪽 차례대로 나가시면 되고요. 자, 수고들 많이들 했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어요. 우리 반대쪽 나가실게요. 안녕히들 돌아가세요.